안녕하세요. 7월 26일 월요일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10장 1절부터 13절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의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이제 다른 나라에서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하는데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저희가 무엇인가 배우고 그 사람들처럼 저희도 성공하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찾아온 손님은 바로 스바 여왕이었는데요. 스바 여왕의 성격이 짤막하게 나오는데 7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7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런 소문을 믿지 않았는데 이제 내가 직접 와서 보니 당신의 지혜와 부는 소문보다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스바 여왕의 성격은 떠도는 사람들의 소문을 믿지 않고 내가 직접 찾아가서 궁금한 건 물어보고 직접 만나봐야겠다 라고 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스바 여왕은 솔로몬을 찾아오는데요. 솔로몬을 찾아온 이유는 단 한 가지였죠. 시험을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 성공할 만한 사람인가? 이 사람이 정말 그 소문처럼 위대한 사람인가? 이런 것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무엇을 왜 시험하려고 했을까요? 솔로몬이 진짜 성공할 만한 능력을 갖추고 있는 사람인지 시험해 보고자 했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운이 좋아서 성공한 건지 아니면 정말 이 사람의 실력인 건지 이런 게 궁금했던 거죠. 그래서 스바 여왕은 솔로몬에게 몇 가지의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그 시험 결과 스바 여왕이 생각한 솔로몬은 아, 성공할 만한 사람이었구나 라고 결론을 내리는데요. 그렇게 결론을 내리는데 중요했던 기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이 냈었던 문제를 잘 풀었고요. 두 번째는 솔로몬이 누리고 있는 부 그리고 명예를 받습니다. 우리도 대부분의 사람들을 평가할 때 이 두 가지를 봅니다. 하나는 사람의 능력, 말에서 나오는 혹은 일을 처리하는 능력을 보고요. 또 하나는 그 사람이 누리고 있는 경제성, 부를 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일을 보고, 그 사람이 입고 있는 옷을 보고, 그 사람이 타고 다니는 차를 보고 저희는 사람들을 평가할 때가 있는데요. 심지어는 그 기준이 우리 눈에 좋아 보이고 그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우리도 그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가 많습니다. 아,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라는 것을 찬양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9절을 보면 스바 여왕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무척 사랑하셔서 당신을 택하여 왕으로 삼으시고 바르고 선한 정치를 하도록 하셨습니다. 솔로몬이 능력이 있어 보이고 실제로 많은 것을 누리는 것을 눈으로 직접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이 찬양의 주체를 잘 보시면요, 찬양의 주체는 하나님이라기보다는 솔로몬인 것 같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위대한 솔로몬을 선택하셨다라는 것처럼 들릴 때가 있는데요. 물론 이 말씀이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정말 사랑하셔서 좋은 리더를 세워주셨다라고 해석도 가능하지만, 솔로몬이 점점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변질되는 것들을 보면 이 과정에서 이 말이 솔로몬에게 좋은 약이 됐다기보다는 아주 위험한 독이 됐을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휘황찬란한 성전을 만들고 자신이 누리고 있는 부를 점점 더 많이 위시하게 되는 모습들을 저희가 보는데요. 사람들이 솔로몬이 누리고 있는 부와 명예, 그 다음에 그 사람의 능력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저희도 이런 함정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아, 내가 누리고 있는 능력을 보여줄수록, 또 내가 누리고 있는 부와 명예를 보여줄수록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찬양하겠다라는 함정에 빠질 때가 많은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능력과 부를 보면서 솔로몬을 평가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시선도 이 스바 여왕과 같을 때가 참 많잖아요. 누군가 능력 있어 보이고 많은 재물을 보유한 것 같고 또 동시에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어떤 이런 삶의 행동들을 보여준다면 실제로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사는지 잘 들여다보기 전에 그 사람이 경험한 것들을 우리도 그대로 경험하고 싶어 합니다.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삶이 혹은 그 사람이 바라보는 시선이 옳은 것이라고 쉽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시선을 따라가기 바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솔로몬이 누렸던 어떤 명예나 부보다 혹은 그가 건축한 성전의 화려함보다 솔로몬이 어려웠을 때 보여줬던 어떤 행보들, 또 진정 백성을 사랑하고 위했던 그 리더자로서의 모습, 이런 모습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었던 모습들이었죠. 하나님의 영광은 부와 명예를 통해서 보여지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로 하나님의 영광이, 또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무리 찬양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하나님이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것은 그 부와 명예 때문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저희가 성령의 열매라고 말하는 이런 것들을 잘 보시면 거기에는 부와 명예가 없습니다. 실제로 삶에서 나타나는 우리들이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 우리들이 삶을 대하는 태도들이 성령의 열매로 주어집니다. 하나님을 향한 솔로몬의 사랑이 어디서부터 변질이 되었을까요?
솔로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했던 그런 시점에도, 혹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삶을 아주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 시점에도 사실은 이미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바라보았을 경우가 큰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솔로몬에게 주어진 능력, 또 물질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고, 솔로몬은 나에게 주어진 능력과 나에게 주어진 이런 물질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거야 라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도 어떤 부분에서 인정받고 성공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실제로 드러나는 것들, 인정받는 것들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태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우리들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하길 바라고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것을 바라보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